이 사무실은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요. 분위기도 좋고, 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네, 앞으로 또 시간 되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5월이라서 네, 부모님에 관한 시를, 어머니에 관한 시를 한번 써봤습니다. 먼 하늘에 별이 되신 어머니 정다운. 꽃들이 만발할 때면 어머니가 생각난다. 늘 집안을 꽃으로 장식하고 시장만 가셔도 곱게 차려입고 얼굴에 꽃단장을 하셨던 어머니. 고되고 힘겨운 시절 아버지가 억압하고 속썩여도 먹는 가슴 남몰래 감추며 한평생 자식 향한 외길 인생. 온갖 짐을 지고도 불평 없이 먹고 사는 게 힘들어도 소리 없이 이른 새벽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시던 어머니. 자식들의 괴로움과 슬픔을 헤아리며 그늘이 되어주신 포근한 가슴, 투박한 손으로 일구오신 보금자리, 해바라기 같은 풍요로운 미소, 그 안에 담겨진 삶은 고스란히 가족을 위한 세상 무엇보다 가장 따뜻한 사랑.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정다운.